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요. 제목은 지도자들의 배척. 예수님은 부탁하십니다. 제자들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지도자들의 죄를 사해달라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이십오 절에서요. 이십육 절은 어, 없습니다. 어, 이같이 말씀하신 다음 유대 지도자들이 주님을 배척하는 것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개역성경입니다. 너희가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리니 예수께서 성전에서 걸어 다니실 때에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그리고 그들은 다시 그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장로들보다 더 우위에 서게 됩니다. 즉 사회적으로 아직 낮은 자들이지만 제자들은 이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해야 할 사람이 된 거죠. 이는 하나님 앞에서 더 강한 자라는 말입니다. 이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선조치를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가 된 뒤에는 그 대적하는 어, 적대감 때문에 대적자들을 긍휼히 여기기 힘듭니다. 구원받아야 할 불쌍한 사람들로 알고서 그들의 대적을 경험하면 그들은 용서하거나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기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용서하거나 또한 제자들은 온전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긍휼히 여기다는 건 불쌍히 여기는 건데 불쌍히 여기다는 말은 편히 되어주다는 말인데 이제 그들 편에서 제자들이 생각하는 거죠.
어, 요, 요 긍휼히 여긴다는 마음, 말 때문에 조금 잔소리를 썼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것은 불쌍히 여긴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어, 같은 편이 되는 겁니다. 같은 편이 돼주는 거죠. 그리고 같은, 어, 같은 편이 된다는 것은 편이 된다는 그것은 같은 입장에 서는 것을 말해요. 또 이것이 좀 오해할 수 있으니까 이 내용을 좀 더 적었는데요. 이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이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평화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전체적으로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은 다시 평화의 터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들어가셨습니다. 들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요. 그렇다면 이 평화의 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그리고 그는 그 자신의 그 성전 안에서 걸어 다니고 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성전 안에 걸어 다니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성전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의 성전은, 과거의 성전은요, 뿌리부터 말라서 그 구실을 다 하였습니다. 이 구실, 구실이란 말 알, 알고 있는. 뿌리부터 말라서 그 구실. 성전의 사명을 다 했어요. 그러므로 여기서 성전은 이제는 건물을 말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몸을 말하면서 곧 예수 그리스도 몸이 성전이며 평화의 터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어, 그리고 그들은 그 자신을 향하여 왔다. 성전을 관리하고 성전에서 하나님과 관계, 하나님과 인간의 평화를 중보, 중보했던 대제사장이 이제 예수님 앞으로 나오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상징적 의미를 갖지만 예수님 앞에서 앞으로 나오는 자들은 자신들이 왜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것, 나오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은 곧 예수님을 대적하는 행위로 나타납니다. 또 예수님께 따지는 행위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일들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 역사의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한 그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며 자기 백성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이러므로, 이러므로 이들은 자기 옳은 대로 행하게 되고, 자기 옳은 대로 행하게 되면 그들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민감한 삶을 사는 것이 곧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을 수 있는 길이 됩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성령 충만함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전달하시려는 의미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는 주님께 따지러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그 뜻과 의미를 행하기 위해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 그리고 그 서기관들, 그리고 그 장로들이, 서기관과 장로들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사실 이들은 성전 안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니, 아니군요. 아, 그리고 제가 번역한 내용. 그리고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들어가고 있다. 여기서 그들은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그 성전 안에서 걸어 다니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자신을 향하여 왔다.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서기관들이, 장로들이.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성전을 거닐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